매체에서 끊임없이 소개되는 연기자들의 화려한 삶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편견을 줬죠.
이번에 얼마 받았어? 몇 평 살아?
이런 오해는 멍멍이나 줘버려. 잘 알겠지만 그들도 우리에게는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상위 일 퍼센트의 재벌들이야. 수많은 연기자가 그냥 평범하게 살아요.
어? 티비에 나오시는 분이 이런 데 사세요?
음, 이렇게 대놓고 상처 주는 사람들 때문에 쓰레기를 버릴 때도 공공칠 작전 버금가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밤에 나올 걸 그랬나?
또 하나의 큰 오해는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들어오면서 우리 쪽은 호황인 줄 아는데 그 기회는 인지도이거나 뉴팩, 뉴페이스, 과거보다 현저히 줄어든 드라마 제작, 대하사극도 없어지고 대가작도 사라지고 시청자들이 선호하는 급진적인 스토리 진행을 위해
난 다시 태어났다.
미니시리즈 편수도 줄이고 있어요. 사람들은 시대 변화에 따라 그러려니 하겠지만은 우리한테는 생존과 직결되는 대이변이죠. 꾸준히 등장하는 연기자들 제외하고는 천오백 명의 연기자들이 백수가 됐다오.
어, 저 사람
맞다. 예전엔 잘 나왔는데 그 사람 어디 갔지?
아주머니 양쪽 집 왔다 갔다 하시면
요즘 안 나오던데. 어머머, 어머.
안 나오는 게 아니라요.
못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방법을 모색했죠. 시청자들이 알고 있는 연기자들 외에도 수많은 연기자가 있음을 알리기 위해 자체적으로 개발한 앱 배우픽. 한국전파진흥협회에 제안서를 제출해 숏폼 콘텐츠 제작 교육을 받고 웹드라마를 제작하기도 하고 오디션을 통해 연기자로 소속이 필요한 새로운 얼굴도 영입을 했다오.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
당신에게 어부 어부 어부바.
우리를 업어준 고마운 사람 연기자 선후배들로 인해 기금이 마련되고 연기자로 살아남기 위해서 직접 콘텐츠를 제작하기로 했어요. 우리 일자리 우리가 만든다.
내가 임마!
배우픽을 이용해 주세요.
우리의 콘텐츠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릴게요.